어, 기름칠이 돼가지고 쑥쑥 올라가잖아요. 양쪽 견갑골이 센터 오는 게 넣는 거야, 그지? 자, 빼는 건 밖으로 나가는 거지. 여기는 못 쓰고 여기, 여기가 부드러우니까 여기만 쓰고 자꾸 들어가지. 이거 봐봐, 이렇게. 스윙을 왜 이렇게 안 하냔 말이야, 이렇게. 어? 발바닥이 지면에 굉장히 잘 붙어 있지, 봐봐. 오른팔을 올리면 스윙하는 효과가 나오는 거고, 오른팔을 내리면 비질하는 효과가 나와, 이게. 그렇지. 이 왼쪽 견갑골이 오른쪽으로 가는 걸 넣는다고 표현했어, 그지? 자, 네가 쭉 넣고 올리잖아. 그러면 여기 가슴 부분에서 딱 어떻게 바뀌냐면 얘가 빠지는 걸로 저절로 바뀌어버려요. 그래서 이 길이 나 있어야지. 넣고 쭉 올리면 봐봐, 얘가 가슴 높이에서 쭉 빠져버려요, 이게. 그렇게 올려줘야 돼, 이게. 너는 넣고만 있어도 빠져나가야 돼, 이게. 왼, 왼쪽 견갑골 얘가 이 안으로 들어간다는 거지, 이렇게. 요거 좋네. 요렇게. 자, 안으로 넣는 스트레칭 좀 합시다. 견갑골만 넣어야 돼, 이렇게. 자, 견갑골만 넣어야 됩니다. 그렇지. 자, 이렇게 해서 견갑골을 집어넣습니다. 그지? 한번 테스트 해보란 말이야. 얘가 뽑기만 하고 올린다 할 때하고 네가 어, 집어넣으면서 저절로 뽑히게끔 만드는 거하고 달라. 견갑골을 안으로 집어넣어 보세요. 이렇게. 안으로 집어넣는다는 건 뭐냐면 이 견갑골을 중심, 몸의 센터, 척추 쪽으로 집어넣는 거를 안으로 넣는다고 표현한 거지. 이렇게. 척추에서 멀어지는 건 뺀다고 표현하고, 넣는다, 뺀다, 넣는다, 뺀다, 넣는다, 뺀다, 넣는다, 뺀다. 견갑골을. 그렇지. 자, 넣는다, 뽑는다, 넣는다, 뽑는다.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좀 해보세요. 그렇지. 자, 그런 다음에 또 스윙을 또 쑥 한번 해보봐. 그러면 자, 왼쪽이 굉장히 부드러워진단 말이야. 결론은 뭐냐면 네가 왼쪽 견갑골도 쑥쑥 움직여야 되는데 딱 잡고 있단 말이야. 우리 그 몸의 관절의 연결 중에서 제일 약한 부분이 견갑골이야. 견갑골은 여기 쇄골이랑만 연결돼 있지, 이렇게. 근데 한참 뒤에가 있어, 이게. 그러니까 굉장히 불안정하지. 불안정하게 해야지 우리가 봐봐, 넓게 사용할 수가 있어. 그 불안정한 것 때문에 어떻게 해? 많은 근육들이 걔를 잡고 있어야 된단 말이야. 근육의 역할이 훨씬 큰 거지. 그 주변은 근육이 많겠지. 굉장히 많은 근육들이 있는데 그걸 안 쓰고 자꾸 퇴화시켰으니까 보다 빨리 굳겠지. 근육은 많은데 근육을 안 쓰니까. 그렇지. 쉬워져, 안 쉬워져? 그지? 쉬워지지, 그지? 부드럽다는 거야. 이게 일을 한다는 거야. 잡고 있던 근육이 일을 한, 이제 풀린다는 거지. 그렇지? 요, 이런데 잡고 싶단 말이야. 그지? 자, 그런데 지금 한번 잡아봐. 그럼 굉장히 잘 잡혀. 잘 잡히지? 얘가 딱 다가오면 봐. 네가 잡고 싶어도 못 잡아. 자, 그러면 얘를 딱 잡으면서 자꾸 올렸다 내렸다 하면 어떻게 돼? 견갑골이 일을 더 하겠지? 좀 풀어놨으니까. 그렇지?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해보세요. 이렇게.
되도록이면 몸통은 안 쫓아오게끔 신경 쓰고. 그렇지. 자, 그리고 네 생각도 봐봐. 견갑골을 자꾸, 자, 넣었다가 뺐다가 넣었다가 뺐다가. 그렇지. 반복 계속 하세요. 그렇지. 너무 좋다. 넣었다가 뺐다가. 자, 넣는다는 소리는 이쪽에 넣는 거야. 그지? 자, 넣었다가 빼란 말이야. 넣었다가 뺀다. 그렇지. 넣었다가 빼란 말이야. 넣기만 하지 말고 빼기만도 하지 말고 넣었다 빼란 말이야. 그렇게 하니까 봐봐. 이 스윙 동작이 지금 훨씬 자연스러워 보인단 말이야. 네가 이런 걸 뭐 사용 못하면 어떻게 되냐면 네가 한 번씩 막 얼토당토 않는 섕크스윙 막 비슷하게 엉망인 샷이 나온단 말이야. 근데 이걸 자꾸 풀어봐봐. 그러면 그런 샷이 확 줄어들어. 얼토당토 않는 샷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내가 어떻게 하냐면 말이야. 어, 어깨 쓰는 거 보면 보인다는 거야. 어깨 이거 어, 부드럽게 안 하고 그거 못 고친다는 거야. 이렇게 넣었다가 뺐다가 하면 봐봐. 요런 데가 지금 다 풀리겠지. 그런 다음에 스윙을 쑥 하면 봐봐. 얘가 쑥 뭐, 뭐, 어, 기름칠이 돼가지고 쑥쑥 올라가잖아요. 그거. 그렇지. 자, 그러면 봐봐. 네가 지금 팔로우 피니시도 좋아지네. 자, 그런데 이건 당연한 거겠지. 네가 지금 몸이 바뀌었잖아. 바꾸, 바꿨잖아. 어, 그런데 스윙이 안 바뀌면 그거 문제 있는 거지. 피니시도 좋아지고 다, 다운스윙 팔로우도 좋아진단 말이야. 이거 못 쓰는 거 잡으니까 지금. 뭐 공은 뭐 그렇게 잘 간 건 아니네. 이 오른쪽 견갑골도 봐봐. 넣었다가 뺄 수가 있겠지. 넣는다는 건 뭐야? 센터로 들어가는 거잖아. 넣었다가 뺐다가 넣었다가 뺐다가 넣었다가 뺐다가. 그렇지. 자, 오른쪽도 시, 좀 신경을 쓰면서 넣었다가 뺐다가 넣었다가 뺐다가 넣었다가 뺐다가 넣었다가 뺐다가 이렇게. 그래서 채 없어도 충분하잖아. 봐봐. 이제 두 개를 합쳐. 그지? 넣는다는 건 뭐야? 이 양쪽 견갑골이 센터로 오는 게 넣는 거잖아. 넣었다가 빼는 거지. 넣었다가 뺀다, 넣었다가 뺀다. 그렇지. 넣었다가 뺀다, 넣었다가 뺀다, 넣었다가 뺀다. 그렇지. 이렇게 양쪽 견갑골이 센터 오는 게 넣는 거야. 그지? 자, 빼는 건 밖으로 나가는 거지. 팔을 올리면서 넣었다가 빼란 말이야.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자, 넣었다가 뺀다, 넣었다가 뺀다, 넣었다가 뺀다. 그렇지. 자꾸 반복을 해줘. 그렇지. 이거 하면서 끙끙 소리 내면 안 되는 거야. 잘 풀려있는 사람은 뭐라 그러겠어. 어, 이거 왜 해요? 이런단 말이야. 근데 너는 왜 해요? 소리가 안 나와 지금. 좋은 거는 알겠지, 그지? 그래서 넣었다가 뺐다가 넣었다가 뺐다가 넣었다가 뺐다가. 자, 리듬을 타면서. 그렇지. 넣었다가 뺐다가 넣었다가 뺐다가. 그렇지. 스윙을 많이 하면서 봐봐. 이런 게 풀리면 좋겠지만 불행하게도 그 이렇게 따로 안 풀어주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는 못 쓰고 여기, 여기가 부드러우니까 여기만 쓰고 자꾸 들어가지. 이거 봐봐. 이렇게 얘만 자꾸 쓰고 들어간단 말이야. 여기는 못 쓰고. 그러니까 뭘 해도 안 되지. 여기 이제 어깨 뭉치가 이렇게 지금 굉장히 타이트하게 딱 잡고 있단 말이야. 요것도 마찬가지. 이 팔뿌리도 봐봐, 견관절도 봐봐. 몸에 붙어 있으려고 그러면 여기가 막 근육들이 딱 잡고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안 그러면 빠지잖아. 자, 그래서 이 근육이 많으면서 타이트해진다. 자, 그래서 그걸 좀 풀어보는데, 자, 요렇게 한번 따라해 보세요. 요렇게 따라하면서 이렇게 돌리는데 봐봐. 얘는 세 손가락은 두 방향으로 돌리란 말이야. 근데 이 두 손가락은 어떻게 되냐면 안 돌아가려고 반대로 한번 돌려봐. 반대로. 반대는 이쪽으로 돌리는 게 반대야, 그지?
이렇게. 자, 이거는 생각만 하는 거야. 반대로, 반대로. 얘를 돌리는데, 세 손가락으로 돌리는데 엄지, 검지 가지고는 반대로 돌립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그게 잘 되면 어떻게 돼? 이 저절로 얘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저절로 한단 말이야. 자, 그런 다음에 또, 어, 스윙을 또 쑥 한번 해봐봐. 그러면 봐봐. 이 어깨 뭉치가 부드러워지니 안 부드러워지니?
예, 부드러워져.
부드러워지지. 자, 그리고 또 재밌는 거 가르쳐 줄게. 이렇게 돌린단 말이야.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돌린단 말이야. 뒤로 돌린단 말이야. 엄지 검지 가지고는 돌려. 어? 근데 세 손가락으로는 저항을 시, 반대로 돌리는 거지. 아까랑 반대가 되는 거지. 어이, 훨씬 잘 때리네. 응. 어, 이거 봐봐. 백스윙이 이제 그렇게 이상하지 않아. 자, 오늘 내가 좀 뭘 가르쳐 주고 싶냐면, 골프채를 이제 이렇게 잡, 이렇게 잡는단 말이야. 이렇게 잡아도 안 돼. 자, 왜 이렇게 잡냐 말이야. 자, 이렇게, 이렇게 잡아줘야지 세게 칠 수 있는 거야. 멀리 칠 수 있는 거야. 이렇게 잡아야지. 그래야지 봐봐. 네가 원심력 이용해서 세게 칠 수가 있단 말이야. 이렇게. 이렇게 잡아가지고는 네가 원심력을 크게 낼 수가 없어, 이게. 근데 또 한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게 무슨 방법이냐면 이렇게 잡는 방법이 있어. 이렇게. 어, 이렇게 잡지. 어. 자, 그래서 이렇게 잡는 방법이 뭐야, 이게. 퍼트 할 때 봐봐. 이렇게 퍼트하지, 봐봐. 이렇게. 어, 퍼트하는 자세 맞네, 그지? 이렇게. 턱이나 이런데 몸에, 자, 턱이 대고 뭐 이렇게 하잖아, 이렇게. 스윙을 왜 이렇게 안 하냔 말이야, 이렇게. 어? 자, 스윙을 이렇게 하면 좋을 텐데 왜 이렇게 안 하냐면, 이렇게 하는 사람 내가 한 명도 못 봤다는 거야. 퍼터 빼놓고. 자, 이렇게 하면 멀리 못 때려. 어, 그런데 굉장히 단단하게 칠 수가 있단 말이야. 스윙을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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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요렇게. 그렇지. 요렇게. 자, 그러면 네가 봐봐. 지금 근육이 쓰여지는 데가 있지. 평상시 쓰는 근육 아니야, 그지? 이 근육은 아까 네가 여기 등이 이렇게 말려 있다 그랬잖아. 이걸 펴준단 말이야, 이렇게. 한번 느껴봐봐. 이렇게 스윙을 한번 해봐봐. 발바닥이 지면에 굉장히 잘 붙어 있지, 봐봐. 자, 이게 무슨 자세냐면 봐봐. 빗질할 때 우리가 이렇게 빗질하잖아, 이렇게. 그지? 빗질하는 자세야, 이게. 자, 그래서 이렇게 네가 이렇게 빗질이 돼야 돼, 이렇게. 근데 빗질은 왜 이, 이렇게 안 하냔 말이야, 이렇게. 한 네가 빗질을 한번 해봐봐. 그립 잡는 것처럼 이렇게, 자, 이렇게 한번 빗질을 해봐봐. 어? 자, 그거 하고, 자, 이렇게 빗질 자세를 가지고 한번 해봐봐. 그거 봐봐. 빗질 자세가 훨씬 잘 쓸리잖아. 훨씬 힘이 남아있단 말이야. 어느 부분에서? 요 부분에서. 어, 자, 그런데 얘는 봐봐. 문제가 뭐냐면 여기서 힘을 못 써. 위쪽 부분에서 이렇게. 그 대신 이게 좋은 건 뭐냐면 네 몸을 굉장히 단단하게 만든단 말이야. 구심력을 만들어내, 이게. 근데 네가 이게 약해. 이걸 갖다가 이제 채 없이 하는 건 뭐냐면, 어, 오른팔이 왼팔 밑으로 이렇게 가는 게 금방 빗질하는 효과야. 이거는 스윙하는 효과고, 오른팔을 올리면 스윙하는 효과가 나오는 거고, 오른팔을 내리면 빗질하는 효과가 나와, 이게. 그래서 네가 이거를 자주 많이 해주셔야, 해줘야 된다고.
그렇지. 그렇지.
대부분의 사람들은 야구를 잘했던 사람이 야구를 잘하게끔 만든다고 생각하는데 그거 정말 오산입니다. 그거 정말 오산입니다.